왜 말을 못하냐고. 도대체 입 두고 손가락 두고 왜 말 한마디들을 못해. 이러는데도 아직도 국민의힘당에 희망을 걸고 계시는 국민들이 많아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
얼마 전에 또 정치권에 좀 또 변동이 있었습니다.
완전 회오리바람 불었던데? 어, 어.
국민의힘당 이준석 당대표는 어떤 사람인가요?
럭비공 같은 사람?
럭비공.
음, 럭비공 어디를 튈지 모른다는 거. 여러분들 잘 아시죠? 완전 고정관념을 다 깼습니다. 이거는 새바람이 아니라 지쳐서, 지치니까 뭐라도 잡고 싶은 바람. 어쨌든 뭐 지금 국민의힘당의 우리 이준석 당대표가 뭐 잘하는지 안 하는지는 더 지켜보면 알 것이고, 어 뭐 잘할 거를 기대해서가 아니라 뭔가 변화를 주고자 이제 그런 발단이. 근데 그게 아마 저기는 될 것 같아. 뭐냐면 국회의원 한석도 어 <laughs> 못하신 분이 당대표 됐다라는 걸 진짜 역사적으로 길이 길이 남을, 어 그럼 그래서 사람은 고정관념을 탈피해야 된다라는 거.
전례가 없었죠.
어, 잘 하시겠지. 음.
근데 사실 당대표 과정에서도 뭐 부정선거 논란이라든지 논란들이 좀 있었어요.
음. 어, 그건 어차피 작년부터 있었던 일인데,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, 어, 그분이 일을 잘 하는지 못 하는지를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국민들이 체크를 조금 해주셔야 되는 거. 여러분 아시죠? 부정선거. 이게 아마 유튜브에 또 이, 제가 이 단어를 썼다라고 하면 이 영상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저는 사용을 하겠습니다. 부정이냐 아니냐를 가려야 된다라고 전 분명히 얘기 드렸습니다. 근데 얼마 전에 그 사전투표, 재검표, 어, 그 사건 아시죠? 하다 중단된 거. 그죠? 그때 내가 작년 영상에 아마 그랬어. 짝다리 마우스 하지 마시라고 했었던 그 영상에서도 분명히 얘기했는데, 정말 국민을 생각하고 나라를 바로 세울 것 같으면 젊은 사람 앞세워서 새바람 불었으면 다른 거는 몰라도 그건 해줘야지. 그때는 이준석 당대표가 일반인이었으니까, 그때는 무쟁이어서 발언권이 없어서 말을 못했다고는 하지만 지금은 한 당의 당대표야. 당대표가 지금은 목소리 높일 때야. 근데 왜 말 한마디도 안 해? 내가 그때 딱 표현 그랬지? 우리처럼 묵언수행하시냐고. 딱 부정선거만 또 묵언수행들 하시더라? 지금? 이거는 개표가 잘 됐다 안 됐다 선관위의 문제다, 법원의 판사들의 문제다. 왜 말 한마디들 못해? 맞잖아. 국민이 원하는 건 그거야. 어? 그래서 국민의 힘당에 새로운 사람을 앉혀서 젊은 사람이 늙은 사람들이 힘을 못 쓰니까 앉힌 거 아니야?
안 쳤으면 안 친 만큼의 노릇은 해야 될 거 아니냐고. 왜 말을 못하냐고. 도대체 입 두고 손가락 두고 왜 말 한마디들을 못해. 이러는데도 아직도 국민의힘당에 희망을 걸고 계시는 국민들이 많아. 가장 중요한 거야. 투표는 가장 중요한 거라고. 어? 이 투표를 바로 세우지 않고 잘했다 잘못했다 말 한마디도 못하는 사람들한테 어떤 기대들을 걸고 계시는지 참 아이러니해 나는 지금. 응?
그럼 이준석 대표는 그 어떤 태도로 당대표직을 임해야 할까요?
응. 어떤 태도로? 어, 정말 국민의 태도로. 국민의 태도로 임해야 돼. 이 얘기는 뭐냐면 불보듯이 뻔하게 너무 다 알아. 지금이 얼마나 어렵고 힘들고 진짜 죽지 못해 살아. 세상에 태어났으니까 그냥 사는 거야. 지금 국민들은 숨통이 붙어 있으니까 이 심중을 알고 본인이 바꾸고자 본인 목소리 높였잖아. 유세하면서 그렇게 목소리를 높였잖아. 지금은 그거보다 더 큰 목소리를 나는 높여주셔야 된다라고 봐. 지금. 그래서 정말 국민의 마음으로 국민의 일꾼으로 임해야 돼. 이거는 당 내에 국회의원들이 옹호적으로다가 따르지 않다라고 하더라도 본인 혼자서라도 이렇게라도 나는 움직여주시기를 바래. 그분이 이왕에 그 자리 가셨으면 자리값 좀 했으면 좋겠어. 어, 그렇지 않고 나면 똑같아. 어? 오십 퍼센트 꾸정물이나 백 퍼센트 꾸정물이나 꾸정물은 꾸정물이라는 거야. 걸레가 아무리 빨아도 행주되냐? 깨끗한 걸레야. 근데 행주가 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? 본을 바꿔야지. 이 정도로다가 결의를 다져서 움직여 주셔야 된다라는 거야.
그럼 사실 이준석 당대표가 정치권에 처음 나올 때는 그 박근혜 키드라고 해서 그렇게 해서 들어왔거든요.
음. 어. 음.
네, 럭비공 같은 사람이면은 만약에 이 사람이 노선을 바꿀 수도 있을까요?
음. 많이 바꿨잖아.
이렇게 아예 당까지 바꿀 수 있을까요?
어. 그럼 사람을 바꿨는데 당이라고 못 바꿔? 맞지? 어? 사람에 대한 내랬잖아. 신의를 저버리고 책임을 지지 않으면 내가 이득이 나면 어디든지 갈 수 있어. 그래서 제가 럭비공 같다고 표현을 한 겁니다. 럭비공은 어디야? 내가 가고 싶은 데로다가 막 튀어서 가잖아.
이준석 대표는 차후 행보를 지켜봐야 되는 인물이군요.
많이 봐야 돼. 아니 차후가 아니라 지금부터 봐야 돼. 지금부터 두 눈 여러분들 똑바로 뜨시고 보셔야 된다는 얘기야. 지금.